이사야 이십이 장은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의 경고를 담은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사야는 예루살렘을 환상의 골짜기라고 표현하며 이곳에 임할 심판을 예언합니다. 예루살렘 백성들은 심판의 위기가 닥쳐왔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흥청망청 먹고 마시며 내일 죽을지라도 오늘 즐기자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같은 태도를 책망하시며 심판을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악한 관리 셉나를 폐하시고 대신 엘리야김을 세우실 것을 예언하십니다. 셉나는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다 심판받고 엘리야김은 백성을 위해 충성스럽게 섬길 지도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엘리야김에게 다윗의 집 열쇠가 주어지며 이는 그가 하나님의 권위와 뜻을 대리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이십이 장은 인간의 교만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삶은 심판을 초래하며 지도자의 역할과 책임 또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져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사야 이십이 장은 당시 유다 백성들에게 주어진 경고이지만 오늘날에도 영적인 경각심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이 장을 먼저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사야 이십이 장 일 절. 환상의 골짜기에 내려진 판결이다. 너희가 모두 지붕 위로 올라가 있다니 도대체 너희에게 무슨 일이 있기에 그러느냐. 소란스러운 성읍아, 흥청거리며 즐거워하는 마을아, 너희 가운데 죽은 사람들은 칼에 찔러 죽은 것도 전쟁터에서 죽은 것도 아니다. 너희 지도자들은 하나같이 도망쳐 버렸다. 활 한 번 쏴보지 못하고 몽땅 사로잡혔다. 사로잡힌 너희들도 멀리 도망쳤다가 모두 잡혀 갇히고 말았다. 그래서 내가 말했다. 나 혼자 실컷 놀 테니 다들 내 눈에서 사라지라. 내 딸 백성의 성읍이 멸망했다고 나를 위로하려 들지 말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환상의 골짜기에 소란과 짓밟힘과 혼란의 날을 부르셨기 때문이다. 그날의 성벽은 무너지고 사람들은 산을 향해 소리를 지른다. 엘람이 화살통을 들고 병거와 말을 탔고 기르는 방패를 꺼내들었다. 빼어난 경관을 자랑하는 너희의 골짜기에는 병거들로 가득 찼고 성문 앞에는 마부들이 진을 쳤다. 그러고는 유다의 보호막을 뚫었다. 그날에 너희는 삼림집에 있는 무기들을 보았고 다윗성에 여기저기 무너진 곳도 많이 보았다. 그리고 아랫목에다가 물을 저장해 두기도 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가옥수를 세어보고 더러는 집을 허물어 그곳으로 성벽을 막아보기도 했다. 너희는 옛못에 물을 끌어들이려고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기도 했다. 그러나 너희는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은 바라보지도 않았고 오래전부터 이 일을 계획하시는 분은 쳐다보지도 않았다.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너를 불러 슬피 울고 통곡하며 너희의 머리카락을 쥐어뜯고 베옷을 입게 하셨다. 그러나 보라, 너희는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소를 잡고 양을 죽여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이면 우리가 죽을 것이니 지금 먹고 마시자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를 여시고 말씀하셨다. 너희가 죽는 날까지 이 죄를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왕궁을 관리하는 시종장 셉나에게 가서 말하여라. 내가 여기서 무슨 짓을 했느냐? 누구를 위해 이곳에 이런 짓을 했느냐? 너 자신을 위해 여기에 무덤을 깎아 만들다니, 이 높은 곳에 내 무덤을 깎아 놓았다니, 바위 안에 내 쉴 곳을 파두었다니. 보아라, 너 힘센 사람아, 여호와께서 너를 단단히 붙잡아서 멀리 던져 버리실 것이다. 그가 너를 공처럼 돌돌 말아서 광활한 땅에 내던지실 것이다. 거기에서 네가 죽어서 네 호화로운 병거들만 덩그러니 남을 것이다. 너는 내 주인집의 수치거리다. 내가 너를 내 자리에서 쫓아낼 것이니 너는 일자리를 빼앗길 것이다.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인 내 종 엘리야김을 부르겠다. 내가 그에게 내 감복을 입히고 그에게 내 띠를 둘러주면서 내 권력을 그에게 넘겨주겠다. 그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과 유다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겠다. 그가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그가 닫으면 열 사람이 없을 것이다. 내가 그를 잘 다져진 곳에 말뚝을 박듯이 견고하게 해줄 것이니 그가 선왕의 집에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다. 그 집의 모든 영광이 그에게 걸릴 것이다. 작은 잔에서부터 항아리에 이르기까지 모든 작은 그릇과 같은 그의 자손과 그 후손의 영광이 그에게 달려있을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날에 잘 다져진 곳에 튼튼히 박혀있던 말뚝이 삭아서 부러지고 떨어져 나갈 것이니 그 위에 걸어놓은 것들이 깨지고야 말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이사야 이십이 장을 통해 주시는 경고의 말씀과 회개로 돌아오라는 은혜로운 부르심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교만과 안일함에 빠졌던 것처럼 저희도 종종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자신의 계획과 능력을 의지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저희의 교만과 자기중심적인 마음을 용서하시고 진정으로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삶을 돌아보며 먹고 마시자 내일 죽으리라는 안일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깊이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세상의 쾌락이나 두려움에 휩쓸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을 주옵소서. 엘리야김을 통해 신실한 지도자를 세우셨던 주님, 저희의 가정과 교회, 나라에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신실한 지도자들을 세워주옵소서. 셉나처럼 자기 영광을 구하지 않고 엘리야김처럼 백성을 위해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을 신뢰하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붙드셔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